자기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이천 한마음 재건축조합 조합장 장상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조합장님, 석가산이 있는데 물줄기가 엄청나거든요.
우리 입주자 점검일 날 입주민을 위해서 분수가 최대의 <laughs> 그 사항을 분출하는 그런 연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석가산을 만들어서 매우 만족하게 주민들이 생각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특화 설계를 해서 단지 전체에 아기자기하게 조경을 하는데 돈이 상당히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아, 아, 네. 아까 태왕 관계자분이 말씀하시는 걸 들었는데 이 석가산 주변에 지피 초화류가 1억 원 정도 들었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래 당초에는 한 5천만 원 정도 하다가 한 1억에 2배 정도를 투자를 해서 만족하게 제가 생각합니다.
네. 네. 대구 중구와 수성구, 남구 경계에 있는 곳이잖아요.
예,
대봉교역과 신천이 도보 5분 이내로 갈 수 있고, 대봉초등학교가 아파트 바로 앞에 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뒤편에 대구중학교가 있고.
예, 예. 우리 조합이 설립된 지가 2003년도에 설립이 되어서 원래 3월 달에 입주를 하면은 정확하게 20년 만에 이 아파트의 숙원 사업이 주민들 편의를 위해서 새롭게 건물이 탄생되는 그런 입지의 한 그 보금자리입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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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네. 아. 와.
신천 동로와 신청교와 앞산 순환도로, 그 다음에 범물로 이어지는 이런 것이 잘 발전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라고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신천 수변공원 계획도 있잖아요.
예,
대봉교 중심이 약간 물놀이터 중심으로 해가지고 거의 메인이던데, 그 대봉교가 도보 5분으로 갈 수 있는 건데, 지금도 보시면 아파트 내에서도 이렇게 산책을 돌기도 너무 멋진 석가산 조경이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 옆에 보면 이렇게 캠핑장 시설을 형상화한 놀이터가 있는데, 이런 놀이터 같은 경우에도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여기서 한 바퀴 조경을 감상하시다가 신천까지 가기에도 너무 좋은 입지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특화 설계라는 그 자체를 투자에 대한 돈이 한 20억 이상이 더 투자, 당초 예산에 비해가 한 20억이 더 투자를 시켜서 이 세대수가 412세대지만은 주민들이 되게 만족하게 생각할 겁니다.
네. 네. 아, 네. 위에 보면 타프 시설이 있고요.
네.
진짜 야외 캠핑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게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미끄럼틀이 S자로 이렇게 있고요.
있죠. 네.
옆에도 보면 캠핑 그라운드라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캠핑장에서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놀이시설이 있어요.
네. 네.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저희 링을 이제 타고 이제 건너는 그런 놀이시설이 있고요.
그렇죠.
올라가서 이렇게 구름다리도 탈 수 있게 해놔가지고 타단지의 어린이 놀이터와는 차별화된 그런 테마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화. 예, 예. 예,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캠핑 놀이장에서 나오게 되면 여기 중앙에 광장인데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티 하우스가 있는 거고 시소의 디자인도 굉장히 아기자기한 것 같고요.
네.
바로 앞에 보면 그네가 있는 것 같고 여기에 티 하우스 같아 보이는데 티 하우스의 사이즈가 꽤나 커 보입니다.
네. 큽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돼 가지고요.
네.
여기는 통창으로 돼 있고,
여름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에어컨 시설까지 냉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 보면 바도 있어 가지고 밖을 바라볼 수 있는
예, 네, 예. 예, 요거는 완전 실내 공간으로 이제 겨울에 사용할 거 여름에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하고 커뮤니케이션, 서로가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의 그 자리를 많이 확보를 해놨습니다.
실내의 티 하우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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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지 중앙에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게 또 특징이 되겠고요.
네, 주민들이 우리가 센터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이 서로가 교감이 될 수 있는 자리가 센터니까 그렇게 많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네. 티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곡선 형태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 티 하우스에서 아이들이 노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중앙에 석가산까지도 볼 수 있는 게,
그렇죠. 부모님께서 이제 어린애들이 놀이터에 놀고 있는 모습을 벤치에 앉아서 다 이렇게 애들을 관리를 할 수 있는 조건 이런 것을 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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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유아용 놀이터가 되겠는데요.
예, 예.
놀이터의 컨셉이 물감통이라고 합니다. 물감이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미끄럼틀 타면서 같이 내려오는 거네요. 어린이의 감수성을 자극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디자인의 놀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감의 입구 쪽으로 아이들이 올라가서 저 맞은편에 물감 흐르듯이 내려가는 게 이 놀이터의 컨셉이 되겠고요.
네.
물감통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고요.
놀고 있는 모습을 예, 부모들이 앉아서 보기 위해서 파고라가 설치되어 있는 장소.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게 되면 여기는 네, 주민들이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운동시설이 있는 거고요.
이제 주민들 운동시설. 운동시설. 예.
그리고 운동시설 옆에는 벤치가 있는데 벤치 디자인이 또 굉장히 이쁩니다.
네, 심플하게.
네, 심플하게 돼 있어서 여기서 쉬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1층에 요가 어린이집이거든.
아, 여기 어린이집이에요?
예, 어린이집이니까,
네, 1층에 어린이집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라서 저 뒤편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었고요.
예.
이쪽을 보시게 되면 아이들 키즈 스테이션이 있어가지고 버스가 오면은 여기서 대기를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대기하는 장소. 예.
대기하는 공간도 굉장히 안에 내부 디자인이 세련되어 있어요.
잘 해놨죠.
안에 이렇게 벤치가 있는 거고요.
네.
저기서 통창으로 밖을 바라볼 수가 있게 돼 있네요.
요 조명시설까지 다 돼 있어요.
아, 위에 조명이 다 있는 거고요.
아.
바로 앞에가 이제 금호어울림이고 남구 이천동의 주거환경이 개선되고 있는 현장을 보고 있는데, 일단 문주가 굉장히 크게 설치가 돼 있고요.
네. 네, 웅장하죠.
네, 여기 보면은 어묵도 주고 커피도 주는데 이거는 어디서 제공을 하는 거예요?
태왕에서 이제 주민들을 오늘 입주 점검일 날 그 추우니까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어묵하고 커피라든가 이거를 제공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예, 네. 아. 그리고 입구 바로 앞에 여기 1층도 있는데 여기 1층 같은 경우에는 노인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파트의 가장 저층은 다 2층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2층의 필로티 공간에 선호도는 좋을 것 같고요.
외등이 보안등이 있지만은 우리가 보행로에 볼라드 등이라고 이런 부분을 또 별도로 설치를 좀 했습니다.
예, 예. 네. 아. 오.
그래서 밤에 보시면은 대기 그 아기자기하게 단지가 아름답게 보일 겁니다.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오솔길 산책을 하면서 신천까지 걸어가면은 정말 산책하기는 굉장히 좋은 코스가 되겠네요.
예, 우리 아파트에서 신천까지 가는데 한 5분 정도 하면은 충분히 될 겁니다.
입구 쪽에 보면은 약간 ip사귀 모양의 벤치가 있는 거고요.
예, 벤치. 예,
여기 있는 벤치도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특이하게 잘 만들어져 있죠.
중앙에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저기서 커피 한잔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차도 마시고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디자인 벤치인데 여기서 그냥 사진 찍어도 잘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옆을 보시게 되면 이 오솔길 산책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걷다 보면은 리조트 야외 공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 보면 썬베드 같은 의자가 있고요.
예, 예.
옆에 또 <laughs> 티테이블이 또 있어요.
예, 예, 예.
누워가지고 커피 한잔 하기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고요.
딱 좋은 자리입니다. 예.
조용할 때 여기서 독서를 즐기기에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여기도 보면 의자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문은 무슨 의미인가요?
여기다가 나중에 꽃장미를 심어서 나중에 전체가 터널이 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려고 합니다.
네. 아, 예. 아,
그 부분이 되면은 나중에 뭐 외부에서 촬영도 안 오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네요. 여기 장미꽃 잘 조성해 놓으면 여기 웨딩 사진 찍어도 느낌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스크린 도어를 설치를 할 겁니다. 나중에 준공 끝나서 주민들이 혹시 나쁜 마음을 먹고 음식물 쓰레기라든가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사용하는 이 통로라고 생각하고 스크린 도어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지금.
스크린 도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많죠? 예, 많죠.
그게 이제 준공하면은 설치할 계획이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 오솔길 산책로 중앙에 이 평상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중앙에 동그랗게 잔디가 또 조성이 돼 있어가지고 바둑이나 오목 두기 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이들이랑 나중에 이 잔디 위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담소를 나눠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잔디. 예, 예. 예, 예.
입구 앞에마다, 입구 앞마다, 예,
동마다 다 이렇게 파고라 시설을 해서 배를 했는 거죠.
쉴 수 있는 공간.
예, 예.
나중에 저 뒤에 보면 이제 테이블이랑 의자가 있는데 다 세팅이 되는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이거는 형제들이 많은 소나무다. 예.
아, 네.
이 자식이 많이 번창되라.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아,
제 몸통은 부모는 하나인데 올라오면서 자식들이 많이 번창되었다.
네, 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예.
그런 의미의 소나무인 거예요? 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에는 그런 부분을 많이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네.
저기도 그렇고.
아, 그러네요. 소나무에 갈래가 많이 이렇게 뻗쳐나가는 그런 소나무가 있네요.
예. 그렇죠. 예.
오. 아, 이게 의미가 있는 소나무를 또 공수를 일부러 해오신 거네요.
예, 예. 예, 예.
입주인분들도 그런 의미를 알면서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좋죠. 예, 예, 좋죠.
식재가 이렇게 잘 조성돼 있고 아까 중앙에 처음 했던 그런 광장이 있는 거고요.
예.
이 일대가 주거 환경이 지금 개선됨에 따라서 나중에 향후의 미래가 또 어떻게 될지도 기대가 되는 거고요. 신천을 끼고 있는 입지가 상당히 너무 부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조합장님 집에 들어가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한 3억 원 더 투자했습니다.
3억 드린 거예요? 절수 페달이 네.
층고가 높아서 안에 실내 공간이 되게 커 보입니다.
네. 네.